그리고 건새우 사셨을 때 어, 사신 다음에 꼭 확인하셔야 될 게 있는데, 봉지를 개봉하시고 향을 맡아보셔가지고 만약에 새우 말린 그런 냄새 말고 약간 홍어 삭은 것처럼 살짝 알싸한 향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런 제품은 십중팔구 오래된 겁니다. 그 제품은 가서 반환하시든가 쓰시면 안 돼요. 물론 살짝 볶아주면 향은 괜찮아지는데 탕을 끓일 때는 맛에 영향을 주게 됩니다. 맛이 많이 지저분해지니까 냄새 딱 맡아보시고 어? 싶으시면 이렇게 약간 쎄하다, 그런 향이 조금이라도 나면은 빨리 가서 교환하셔야 됩니다. 냉장고 넣어도 소용없습니다. 그래서는 좀 밀봉 좀 해주시고, 건밴댕이는, 건밴댕이는 꼭 기름 없이 후라이팬에다가 가열을 해서 볶아서 쓰셔야 됩니다. 건, 밴댕이 만들 때 비늘을 긁어가지고 말리진 않아요. 건밴댕이 딱 있어도 손으로 이렇게 문질러 보면은 비늘이 벗겨지는데 그때 비린내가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꼭 볶아서 살짝 끄슬러서 태워서 쓰시던가 아니면은 뭐 가스불에 살짝, 살짝만 구워서 어쨌든 날려서 그 갖고 있는 향을 좀 날린 다음에 쓰셔야 됩니다. 그 다음에 멸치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. 그것도 해봤는데 멸치를 쓰실 때는 멸치를 정말 잘 골라야 돼요. 멸치 그 생산자, 그 사이즈, 그리고 딱 향 만져봤을 때 수분이 어느 정도 돼 있는지 그걸 다 감안해서 고르지 않으면 진짜 망해버릴 수가 있습니다. 멸치 같은 경우에. 그래서 오늘은 멸치에 대해서는 쓰시라고 권하지는 않겠습니다. 만약에 새우 맛이 여러분 마음에 안, 나중에 여러분 하셨을 때 새우 맛이 마음에 안 드신다, 그때는 북어채를 쓰십시오. 북어채. 북어채를 팬에 볶든가 아니면 전자레인지에다가 한 이, 삼 분 돌려서 바짝바짝 말려가지고 쓰시면은 국물 맛이 훨씬 좋습니다. 한 가지 단점은 색깔이 탁하게 나와서 국물이 깨끗한 이쁜 색은 나오지 않는다는 거.
미리 준비하는 셰프들의 선택 레시피 코리아. 지글보글 찍고 레시피를 올려 레시피 코리아.